예레미야 제오십 장 말씀입니다. 오늘 오십 장은 좀 길군요. 어, 사십육 장까지가 되는데 음, 일곱 구분으로 나누지요. 어, 먼저는 오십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되겠습니다. 그 요약을 하면요. 어, 바벨론이 바사에게 멸망될 것을 이제 예고를 하는 거죠. 그런데 어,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과 유다의 해방이 역시 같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에, 그래서 포로지에서 돌아온 유다와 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새 언약으로 아마 결속되는 그런 모습의 예고가 될 것 같습니다. 읽겠습니다. 이것은 바빌로니아 사람의 땅 곧 바벨론 도성을 두고 주님께서 예레미야, 예언자 예레미야를 시켜서 선포하신 말씀이다. 어, 너희는 세계 만민에게 이 소식을 선포하고 이 소식을 전하여라. 봉화불을 올려서 이 소식을 전하여라. 숨기지 말고 전하여라. 바벨론이 함락되었다. 벨 신이 수치를 당하였다. 마르둑 신이 공포에 떤다. 바벨론의 신상들이 수치를 당하고 우상들이 공포에 떤다. 북녘에서 한 민족이 침략하여 왔으니 바빌로니아를 쳐서 그 땅을 황무지로 만들 것이니 거기에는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이다. 사람과 짐승이 사라질 것이다. 그날이 오고 그때가 되면 이스라엘 백성과 유다 백성이 다 함께 돌아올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그들은 울면서 돌아와서 그들의 하나님 나 주를 찾을 것이다. 그들은 시온으로 가는 길을 물어보며 이곳을 바라보며 찾을 것이다. 돌아온 그들은 나 주와 언약을 맺을 것이다. 절대로 파기하지 않을 영원한 언약을 맺고 나와 연합할 것이다. 오 절까지였습니다. 그 다음 육 절부터 십육 절까지가 되겠습니다. 어, 유다가 징벌을 당한 것은 그들의 지도자인 왕과 제사장과 예언자들 때문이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어, 이 징벌의 도구는 바빌론이었다. 그렇게 기록을 합니다. 도구로 사용된 바벨론이지만 그들이 하나님의 도구라고 하는 자기의 처지를 모르고 하나님이 된 것처럼 그렇게 교만하게 유대를 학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바벨론 멸망을 선포하게 되는 겁니다. 바벨론이 권력과 부를 누렸지만은 그러나 순식간에 아주 아무 보잘것없는 상태로 전락하게 되고 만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예언대로 바사에게 멸망한 바벨론은 다시 일어나지 못하고 영원히 사라져 버리게 됩니다. 십육 절까지 육 절부터 읽겠습니다. 나의 백성은 길 잃은 양떼였다. 목자들이 그들을 그릇된 길로 인도하여 그들이 산 속에서 헤맸다. 양떼가 산과 언덕에서 방황하며 쉬던 곳을 잊어버렸다. 그들은 보는 자마다 그들을 잡아먹었다. 양떼를 잡아먹은 원수들이 이르기를 그들이 그들의 주 곧 의로운 처소이며 조상의 희망인 그들이 주에게 범죄하였으니 우리에게는 죄가 없다 하고 말하였다. 너희는 바빌로니아에서 탈출하여라. 바빌로니아 사람들이 땅에서 떠나라. 양떼 앞에서 걸어가는 숫염소처럼 앞장서서 나오너라. 보아라, 내가 북녘 땅에서 강대국들의 연합군을 일으켜 바빌로니아를 쳐들어가게 하겠다. 그들이 바빌로니아 쪽으로 진을 치고 있다가 바빌로니아를 정복할 것이다. 그들의 화살은 절대로 빈손으로 돌아오지 않는 노련한 용사와 같을 것이다. 어, 바빌로니아가 약탈당할 것이니 약탈하는 자들이 모두 흡족하게 털어갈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나의 소유, 나의 백성을 노력하는 바빌로니아야. 너희는 그저 즐거워하고 기뻐서 뛰는구나. 너희는 그저 초원의 송아지처럼 뛰어다니고 힘센 말처럼 소리를 지르는구나. 그러므로 너희 어머니 바벨론 도성이 크게 수치를 당할 것이며 너희를 낳은 여인이 치욕을 당할 것이다. 보아라, 이제 바빌로니아는 온 세상에서 가장 뒤떨어진 나라, 메마르고 황량한 사막이 될 것이다. 십삼 절입니다.
나 주의 분노 때문에 바벨론 도성은 아무도 살 수 없는 땅이 되고 온 나라가 황무지로 뒤바뀔 것이다. 그러면 그곳을 지나는 사람마다 그곳에 내린 모든 재앙을 보고 놀라며 어, 조롱할 것이다. 활을 당기는 모든 사람들아, 너희는 바벨론 도성을 에워싸고 진을 쳐라. 그 도성에 활을 쏘아라. 화살을 아끼지 말고 쏘아라. 그 도성은 나에게 범죄하였다. 너희는 그 도성을 에워싸고 함성을 올려라. 그 도성에 손들고 항복하였다. 성벽을 받친 기둥벽들이 무너지고 성벽이 허물어졌다. 내가 원수를 갚는 것이니 너희는 그 도성에 복수하여라. 그 도성이 남에게 한 것과 똑같이 너희도 그 도성에 갚아주어라. 너희는 바빌로니아에서 씨 뿌리는 사람도 멸절시키고 추수 때에 낫을 든 사람도 멸절시켜라. 바빌로니아에서 살고 있는 외국 사람들은 공격하여 오는 저 무서운 군대를 피하여 저마다 자기 민족에게로 돌아가고 누구나 자기 나라로 도망할 것이다. 십육 절까지 읽었고요. 어, 십, 어, 저, 십칠 절부터 어, 이십 절까지 또 한 단락 보겠습니다. 세 번째요. 선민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얼마 동안 엄하게 징벌할 것이지만 그러나 완전히 버리지 아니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이 징벌은 치명적이 아니라 어, 치료제가 될 것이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십칠 절입니다. 이스라엘은 사자들에게 쫓겨서 흩어진 양이다. 처음에는 아시리아 왕이 이스라엘을 양처럼 잡아먹었고 그 다음에는 바빌로니아 왕이 마침내 그 뼈까지 먹어치웠다. 그러므로 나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내가 아시리아 왕에게 벌을 내렸듯이 바빌로니아 왕과 그의 나라에도 벌을 내리겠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내가 그의 초장으로 데려다 놓을 것이니 그들이 갈멜과 바산에서 풀을 뜯고 에브라임 산지와 길르앗에서 마음껏 먹을 것이다. 그날이 오고 그때가 되면 내가 살아남게 한 사람들을 용서할 터이니 이스라엘의 허물을 아무리 찾아도 찾지 못하고 유다의 죄를 아무리 찾아도 발견하지 못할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어, 네 번째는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인데요. 바벨론의 멸망이 계속 반복 선포되고 있습니다. 바벨론은 하나님의 도구인 것을 망각하였기 때문에 멸망당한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 하나님의 도구에 불과한데 때로는 그걸 잊어버리죠. 그리고 바벨론 멸망은 자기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특별히 이스라엘을 내가 사랑한다는 것을 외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너는 므라다임 땅으로 쳐올라가고 북엇 주민이 사는 곳으로 쳐올라가거라. 너는 그들을 칼로 쳐 죽이고 뒤쫓아가서 남김없이 진멸시켜라. 내가 너에게 명한 모든 것을 그대로 하여라. 나 주의 말이라. 바빌로니아 땅에서 이미 전쟁의 소리와 큰 파괴의 소리가 들려온다. 세상을 쳐부수던 쇠망치가 어쩌다가 이렇게 깨지고 부서지게 되었는가? 바빌로니아가 어쩌다가 이렇게 세계 만민이 놀라도록 비참하게 되었는가? 바빌로니아야, 내가 너를 잡으려고 올무를 놓았는데 네가 그것도 모르고 거기에 걸리고 말았구나. 네가 나에게 대항하였기 때문에 피하지 못하고 붙잡힌 것이다. 나는 내 무기 창고를 열고 분노의 무기들을 꺼내놓았다. 이제 나 주 만군의 하나님이 바빌로니아 사람들이 땅에서 할 일이 있기 때문이다. 너희는 바빌로니아로 오너라. 멀리서부터 몰려오너라. 그 나라의 곡식 창고들을 열어젖혀라. 전리품을 낯가리처럼 쌓아놓고 완전히 진멸시켜라. 그날에 아무것도 남겨놓지 말아라. 황소 같은 자들을 모조리 쳐 죽여라. 그들을 도살장으로 데려가거라. 그들에게 화가 미쳤다. 그들의 날, 그들이 벌받을 때가 닥쳐왔기 때문이다. 저 소리를 들어보아라. 바빌로니아 땅에서도 도망하여 빠져나온 사람들이 주 우리의 하나님께서 복수하셨다고, 그의 성전을 부순 자들에게 복수하셨다고 시온의 소식을 전하고 있다. 이십팔 절까지입니다. 다음 이십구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가 되는데요. 바빌론은 어, 그들이 유다에게 행했던 똑같은 그 잔인한 방법을 멸망된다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 높은 권세를 받았다고 할지라도 그 권세로 다른 사람을 부당하게 압제하는 것은 결국 자신도 그 상응의 보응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세상에 권한을 가질 때 그 권한이 선용되어져야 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 이십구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읽습니다. 너희는 활 쏘는 사람들을 불러다가 바벨론을 쳐라. 그들이 이스라엘의 거룩한 하나님 주 앞에서 오만하게 행동하였으니 너희는 바벨론 도성을 포위하고 쳐라. 아무도 빠져나가지 못하게 하여라. 너희는 그들의 소행대로 보복하여 주어라. 그들이 하였던 것과 똑같이 너희도 그들에게 갚아 주어라. 그러므로 그날에는 바빌로니아의 젊은 이들이 광장에서 쓰러져 죽고 모든 군인이 전멸을 당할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나 만군의 주 주의 말이다. 너 오만한 자야, 내가 너를 치겠다. 너의 날 곧 내가 벌을 받을 때가 왔다. 오만한 자가 비틀거리다가 쓰러져도 일으켜줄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이다. 그때 내가 바빌로니아의 성읍에 불을 질러 바빌로니아의 주변까지 다 태워버리겠다. 삼십이 절까지 읽었습니다. 삼십삼 절부터 사십 절까지인데요. 하나님께서 그 바벨론 왕을 멸망시키심으로 선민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겠다는 주제가 다시 반복이 됩니다. 특별히 예레미야는 회복의 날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다시 연합되어 하나가 될 것을 강조하게 됩니다. 삼십삼 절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구원자는 강하나 그 이름은 만군의 주다. 내가 반드시 그들의 탄원을 들어주어서. 어, 삼십삼 절 다시 돌아갑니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다 함께 억압을 받고 그들을 포로로 잡아간 자들이 모두 그들을 단단히 붙잡아 두고 보내주기를 거절하였다. 삼십사 절입니다. 이제 그러나 그들의 구원자는 강하니 그 이름은 만군의 주다. 내가 반드시 그들의 탄원을 들어주어서 이 땅에 평화를 주고 바빌로니아 주민에게 소란이 일게 하겠다. 나 주의 말이다. 칼이 바빌로니아 사람을 친다. 바빌로니아 주민을 친다. 그 땅의 고관들은 지혜 있는 자들을 친다.
사십 절까지 계속입니다. 칼이 점장이들을 치니 그들이 어리석은 자들이 된다. 칼이 그 땅의 용사들을 치니 그들이 공포에 떤다. 칼이 그들의 말과 병거와 그들 가운데 있는 모든 외국 군대를 치니 그들이 모두 무기력해진다. 칼이 그들의 보물 창고를 치니 보물이 모두 약탈을 당한다. 가뭄이 땅의 물을 치니 물이 말라 버린다. 바빌로니아는 온갖 우상을 섬기는 나라이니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이 그 끔찍스러운 우상들 때문에 미쳐버릴 것이다. 그러므로 바벨론 도성에서는 사막의 짐승들과 이리들이 함께 살고 타조들도 그 안에 살 것이다. 그곳에는 다시는 사람이 살지 않을 것이며 그곳에는 영영 정착하는 사람이 없을 것이다. 바벨론을 영원한 멸망을 예고하는 것 같습니다. 사십 절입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그 이웃 성읍들과 함께 멸망하였을 때와 같이 바벨론 도성에도 다시는 정착하여 사는 사람이 없을 것이며 그곳에 머무르는 사람이 없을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예. 이제 마지막으로 사십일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가 되겠습니다. 먼저 요약을 하고 또 본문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누구를 들어서 바벨론을 칠 것인지를 밝혀주고 있습니다. 어, 이사야 선지자처럼 구체적으로 바사왕 고레스라고 밝히지는 않았지만 한 족속 또 메데바사를 한 족속을 메데바사라고 아마 가정할 수 있고 택한 자는 고레스 왕이라고 하는 것이 올바를 것입니다. 이 예언대로 바빌론은 바사왕 고레스에게 비씨 오백삼십구 년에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사십일 절입니다. 보아라, 한 백성이 북녘에서 오고 있다. 큰 나라가 온다. 수많은 왕들이 저 먼 땅에서 떨치고 일어난다. 그들은 활과 창으로 무장하였다. 잔인하고 무자비하다. 그들은 바다처럼 요란한 소리를 내며 군마를 타고 달려온다. 땅 바빌로니아야, 그들은 정열을 갖춘 전사와 같이 너를 치러 온다. 바빌로니아 왕이 그 소식을 듣고 두 팔에 맥이 풀린다. 해산의 진통을 하는 여인처럼 불안으로 괴로워한다. 사자가 요단 강가의 숲속에서 뛰쳐나와서 푸른 목장으로 달려들듯이 나도 갑자기 바빌로니아로 달려들어서 그 주민을 몰아내고 내가 택한 지도자를 그곳에 세우겠다.
어, 나와 같은 자가 누구며 나와 나로 더불어 다툴 자가 누구며 나에게 맞설 목자가 누구냐. 그러므로 너희는 나 주가 바벨론 도성을 두고 새로운 세운 계획을 듣고 바빌로니아 사람들의 땅을 두고 생각한 나의 구상을 들어보아라. 양떼 가운데서 아주 어린 것들까지 끌려갈 것이니 온 목장이 황무지가 될 것이다. 마지막 사십육 절입니다. 바벨론 도성이 함락되는 소리가 땅을 흔들고 그들의 소리가 세계 만민에게 들릴 것이다. 이상입니다.